지금까지 다윗에 관한 연속 설교를 하면서 주로 다윗의 좋은 면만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겸손하고 용감하고 또 책임감이 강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하는 다윗의 좋은 면, 긍정적인 면들을 주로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다윗의 좋은 모습이 아니라 다윗이 혈기를 부리고 화를 내고 분을 품고 또 남을 향해 칼을 빼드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사무엘이 죽고 그를 장사 지내고 다윗이 바란 광야로 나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바란 땅에 마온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그 동네에 나발과 아비가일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우 부자였습니다. 나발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그 뜻을 생각해 보면 어리석은 자 그런 뜻이 있고, 아비가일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제 다윗이 나발의 집에서 양털을 깎는다라는 소식을 듣고 소년 열 명을 보내어서 음식을 구해오라고 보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 양털 깎는 날은 잔칫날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풍성하게 차려놓고 수고하는 자들에게 먹이고 하는 그런 관례가 있는데, 그 소식을 듣고 도피, 도망자 생활을 하고 있던 다윗이 소년 열 명을, 자기 부하들 열 명을 보내서 먹을 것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나발이 말합니다. 다윗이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다윗을 모욕하고 다윗을 무시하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다윗이 누구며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다윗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말이에요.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 다윗은 주인을, 배, 주인을 배반한 노예와 같다. 그런 말이에요.
굉장히 혹평을 하면서 다윗을 무시하는 그런 말로 다윗의 부하들을 대했습니다. 자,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와 그 모든 말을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열 명의 소년들이 돌아와서 보고합니다. 다윗이 누구냐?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다 등등의 말로 우리를 무시했다라는 보고를 드립니다. 그러자 다윗은 즉각적으로 분을 발하며 칼을 빼드는 그런 액션을 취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나발의 가축들을 지키는데 일익을 감당했습니다. 그들의 소유를 지켜주고 그들을 잘 대해주었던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잔칫날이니 먹을 것을 좀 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오히려 모욕을 당하고 무시를 당했습니다. 이처럼 사탄은 우리 주변에 이렇게 나발 같은 사람들을 두어서 우리를 충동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시험하게 하는 일들이 왕왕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경험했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잘 살아가려고 하는데 주변에 이 나발 같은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흔들리게 되고 또 분노를 품게 되는 일들이 왕왕 있음을 우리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나발과 그의 사람을 다 죽이겠다고 마음을 먹은 겁니다. 이제 곧 피해 복수가 벌어지고 엄청난 비극이 그곳에 일어날 수밖에 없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그의 아내 아비가일이 듣게 됩니다. 즉 열 명의 소년들이 왔을 때는 아비가일은 그들을 보지 못했는데 나중에 아비가일이 그 소식을 들은 겁니다. 그녀는 급히 예물을 준비합니다. 급히 음식을 준비해서 아이들에게 앞장서서 예물을 가지고 보내고 뒤따라갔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을 만나자 엎드려 머리를 땅에 대며 절을 했다. 그래서 간절히 간청했다. 내 남편의 어리석음을 용서해주고 이 예물을 받으시라고 간절히 간청을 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그 아비가일의 간청을 듣고 그들을 용서하고 칼을 휘두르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말하려고 할까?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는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다윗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지 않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보면 지금 다윗이 도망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사울은 추격자고 다윗은 도망자인데 엔게디라는 지역으로 다윗이 도망을 갔습니다. 그걸 누가 정보를 일러준 거예요. 다윗이 그쪽에 있다. 그러자 사울이 삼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잡으러 엔게디로 왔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 엔게디 안에 굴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뒤를 보려고 그 굴 속으로 들어왔단 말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 굴이 화장실로 많이 쓰였다고 해요. 그래서 사울이 급하니까 굴 속으로 볼일을 보러 들어왔습니다. 거기 누가 있었어요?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이 있었거든. 그러자 부하들이 말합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당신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당장 칼을 들어 저 사울을 죽이라고 막 부추깁니다. 그때 다윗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칼을 들어 칠 수 없다. 이때는 분을 품지 않고 아주 자기 감정을 잘 조절하고 있잖아요. 이거 죽이면 자기에게 기회가 오고 순식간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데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칼을 휘두를 수 없다라는 아주 이성적이고 아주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으로 잘 대처했던 다윗을 보게 됩니다. 끝까지 사울을 원수라고 하지 않고 내 주, 내 주, 주님이라고 얘기하면서 그의 옷자락만 살짝 베는 것으로 끝을 내요. 그리고 사울을 살려보내는 거예요.
그랬던 다윗인데 지금은 나발이라는 평민이 먹을 것 좀 안 줬다고, 잔칫날 먹을 것 좀 안 줬다고 화가 나가지고 칼을 빼들고 있습니다. 물론 나발의 표현이 좀 심했죠. 예? 다윗이 누구고 이새의 아들이 뭐냐? 아무것도 아니야. 주인을 배반하고 도망간 노예와 같다라는 그런 표현을 들었을 때 분노할 수 있었겠지만 지금 다윗은 너무 격앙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십삼 절에 보면 칼이라는 말이 세 번이나 연달아 나옵니다. 한 절 안에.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이 순식간에 칼을 의존하는 자가 되고 맙니다. 분을 품다 보니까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칼을 의지하고 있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발보다 훨씬 더 거대했던 골리앗을 대할 때에 다윗은 어떠했습니까? 그는 칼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달려간다고 외쳤던 다윗이었습니다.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여호와께서는 칼과 창으로 구원하지 않는다 라고 외쳤던 다윗입니다. 그랬던 다윗이 나발의 이 말 한마디에 지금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다윗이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완전한 성화의 자리에까지 나아가진 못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완전히 성화된 자리까지 우리 아직 못 갔습니다. 그 완전한 성화는 주님 앞에 가서야 이루어집니다. 무슨 말 이해가 됩니까? 완전히 성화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 주님 앞에 갔을 때 이루어진다고요. 이 땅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애써도 완전한 성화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다윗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분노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줄이 많이 성경에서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가인이 성경에 보면 첫 번째 살인자예요. 가인이 왜 동생 아벨을 죽이죠? 가인도 아벨도 똑같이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았는데 자기 제사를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분이 난 거예요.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해야 될 텐데 그걸 옆에 있는 동생에게 원망을 풀어낸 거예요. 그래서 분 때문에 자기 동생을 죽이는 살인을 저질렀어요. 이 분노, 혈기 이런 것 때문에 무너진 믿음의 선배들이 매우 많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특별히 다윗이 사울 사건을 대할 때와 이 나발 사건을 대할 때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그렇게 이성적으로 지혜롭게 하나님 안에서 잘 대처했던 사울과의 문제를 경험했던 다윗인데 왜 나발에게는 칼을 빼들고 그냥 혈기를 부리면서 쫓아가서 죽이려고 했을까? 여러분, 이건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긴장이 풀렸다. 지금 사울에게 도망을 가고 죽을 위기에 있었는데 오히려 자기가 사울을 살려주는 영적인 승리를 거둔 거 아닙니까? 그죠? 어떻게 보면 승리예요. 영적인 승리를 이루고 극적인 승리를 이루게 되니까 긴장을 일순간에 푼 게 아니냐. 그래서 바로 그 다음 순간에 벌어지는 이 나발과의 관계에서는 사울을 대할 때처럼 대하지 못하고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칼을 빼들고 쫓아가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다윗으로 전락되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고 잘 나갈 때 또 다른 일 때문에 쉽게 넘어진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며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아비가일을 통한 하나님의 간섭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아비가일이 나중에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이 펄펄 뛰고 흥분하는 다윗을 과연 어떻게 진정시킬 수 있을까? 성경 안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습니다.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은 성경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용모가 아름답고 총명하고 지혜로웠다고 말합니다. 아비가일이 나중에 자기 남편이 다윗을 조롱했다는 말을 듣고 그 말을 들은 다윗이 부하를 이끌고 지금 쳐들어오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녀는 아마 고민했을 겁니다. 어떻게 이 다윗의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을 거라고 봅니다. 이십팔 절, 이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아비가일이 이렇게 합니다. 떡 이백 덩이, 포도주 두 가죽 부대, 요리한 양 다섯 마리, 볶은 곡식 다섯 세아, 건포도 백송이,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낙에 싣고 소년들을 앞서 보내고 그들을 뒤따라갔다. 대단합니다. 짧은 시간에 사닥닥 음식을 준비하고 다윗을 맞으러 떠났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가 다윗을 만나서 하는 얘기입니다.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나니, 그렇게 말합니다. 즉 자기가 다윗 앞에 이렇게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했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아비가일이 다윗 앞에 설 수 있었다, 그런 말입니다. 지금 다윗은 사적인 복수심 때문에 재판도 하지 아니하고 피해 복수를 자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기 음식 좀 안 줬다고 안 줄 수도 있잖아요. 개인적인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재판도 하지 않고 피로 복수를 하겠다고 달려드는 다윗, 분명히 이건 죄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아비가일을 통해서 다윗이 살인죄 짓지 않기를 권면하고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왕이 될 자인데 이런 사사로운 일로 살인죄를 지었던 사람이라고 하면 누가 따르겠어요? 그죠? 하나님의 매우 깊은 간섭하심이 여기에 분명히 있었다고 봅니다. 하나님의 사역자는, 지금 어떻게 보면 아비가일은 하나님의 사역자예요. 하나님의 사역자는 마음과 선택과 행동의 범죄를 막아주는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게 하는 것이 아비가일의 역할이었어요. 역할이었어요. 이런 복수, 원수 갚는 거 누구에게 있어요? 원수 갚는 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실은 뒤에 읽지 않았지만 나발이 곧 죽어요. 다윗이 칼로 치지 않았는데도 나발이 곧 죽, 죽습니다.
이렇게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죄짓지 말라고 아비가일을 통해 말씀하는 겁니다. 이십팔 절을 보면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지금까지 다윗의 과거를 생각해 보면 다윗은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윗을 미워한 사람은 사울과 사울의 극소수의 신하들, 즉 도엑 같은 자, 사울, 도엑 이런 사람들에게만 악평을 받았지 다른 모든 사람에게는 좋은 평을 받았던 인물이 다윗이었다는 것이죠. 악한 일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신은 모든 사람에게 좋은 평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라고 아비가일이 이야기하는 거죠. 사실 그렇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사울 앞에서, 요나단 앞에서, 사무엘 앞에서, 제사장 아히멜렉 앞에서, 가드왕 모압왕 앞에서 다윗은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악을 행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마온 땅에 나발이라는 자의 말 한마디 때문에 순식간에 악평을 받을 위기에 지금 다윗이 놓여 있는 거예요. 만약에 쫓아가서 그의 집안을, 그의 가족을 다 쳐서 죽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걸 하나님이 막으신 겁니다. 누구를 통해? 아비가일을 통해서. 삼십 절, 삼십일 절 더 자세하게 말합니다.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여기 나오죠? 이 다음에 당신이 왕이 될 거다 그런 말이에요. 당신이 왕이 될 텐데 그때에 왕이 되기 전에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 어? 또 뭐 복수했다, 어? 등등 나쁜 평을 듣게 된다면 당신이 왕으로서 떳떳하게 일할 수 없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수의 전력을 가진, 어? 음식 좀 안 줬다고 평민을 칼로 찔러 죽인 왕으로 인정된다면 당신이 어떻게 왕으로 일을 할 수 있겠느냐? 많은 원수를 두고 어떻게 당신이 왕의 일을 할 수 있겠느냐? 원수 만들지 말라? 한마디로 하나님은 아비가일을 통해서 다윗을 막고 다윗이 범죄하지 않도록 인도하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사사로운 감정이나 분에, 억울함에 분을 못 삭이고 우리가 흥분할 때가 있는데, 그때 하나님은 우리 곁에서 아비가일, 아비가일 같은 사람을 두셔서 우리를 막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그렇구나. 아비가일 같은 지혜자를 하나님이 내 곁에 두어서 나로 하여금 범죄하지 않게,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게 하나님 지키고 있구나 하는 걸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의 변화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잠시 이성을 잃어버리고 칼을 빼고 길길이 날뛰던 다윗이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그리고 나발의 피 흘림을 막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봅니다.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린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비가일에게 감사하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사실 폭력이라는 것은 더 큰 폭력을 불러옵니다. 만일 다윗이 자기 손으로 복수했다면 그는 이제부터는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계속 자기 손으로 자기를 의지해서 달려가는 사람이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 나발과의 관계에서 자기 손으로 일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을 택함으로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다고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아비가일을 통해서 이런 위기 가운데서 다윗을 건져주셨다고 믿습니다. 다윗은 마음속에 흐릿해져 가던 도망자의 삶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듭니까? 계속 도망다니려 하다 보니 힘들고 어려우니까 소명의식도 약해지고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기 왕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도 흐려지고 뭔가 좀 갈등이 있었는데, 그래서 더 나아가 나발에게도 칼을 빼들고 막 복수하려고 하는 마음이 잔뜩 들어있었는데 아비가일을 통해서 소명의식도 새로 생기고 다음에 내가 지도자가 될 거야, 왕이 될 거야 라는 얘기도 듣고 이걸 분노로 처리하지 아니하고 자기 손으로 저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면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게 되는 그런 다윗을 발견합니다. 사울은 그를 자극했던 노베 제사장들과 가족들을 다 죽였잖아요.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과 그의 가족들을 다 죽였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를 자극했던 나발을 비록 죽이려고 했었지만 결과는 죽이지 않고 사울과는 상반되게 일을 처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그것도 보여주는 거예요. 사울은 이렇게 처리를 했었지만 다윗은 이렇게 처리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아비가일을 축복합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다시 한번 보게 되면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할렐루야. 다윗을, 다윗은 아비가일을 축복하는 것으로 변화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윗의 일생을 보게 되면 다윗은 큰 일에는 대범했습니다. 그런데 사소한 일에는 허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나발의 일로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팔을, 칼을 뽑아들은 이 모습은 그걸 잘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 기름 부음은 받았지만 아직 정식으로 왕이, 왕에 즉위한 건 아니거든요. 정식으로 왕이 되기 전에 시장 잡배들처럼 칼을 휘둘러 가지고 시민을 죽이는 일에 들어갈 뻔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비가일이라는 지혜로운 여인을 들어서 다윗을 막았습니다. 다윗이 칼을 거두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계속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로 바꾸어 놨습니다. 할렐루야. 이 일은 저와 여러분의 큰 도전이 됩니다. 저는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다윗이 아비가일을 만나지 않았다면 오늘날과 같이 그렇게 위대한 다윗으로 우리 내리에 남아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한순간에 아비가일을 통해 나발의 가족들을 치지 않은 이 하나님의 간섭이 오늘의 다윗이 되게 했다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아비가일 같은 지혜자를 우리 곁에 두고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같이 신앙생활하는 신앙의 동지들 통해서도 지혜를 얻을 수 있고, 또 목사나 사모를 통해서도 지혜를 얻을 수가 있고, 뭐 갖가지 방송을 통해, 언론을 통해, 책을 통해 우리는 곳곳에서 주님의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독불장군식으로 혼자 일을 처리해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잘 모를 때는 하나님 앞에 묻고 지혜자들에게 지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하면서 그 일을 이겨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아비가일을 통해 다윗이 범죄하지 않도록 막았던 그 하나님께서 지혜자를 통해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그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